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오징어 게임 라이벌입니다.
이거는 부족한 게 틀렸어.
라이벌에서 오징어 게임을 이벤트로 하고 있어요.
글자가 글자가 헷갈리지 않았어.
이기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팔십육. 잠깐, 진격의 거인?
있어?
어, 아레나 좋고요.
이 번이랑 같이 있어?
진격의 거인이 왜 거기서 나오는데.
음,
오케이.
좋았어. 가방으로 좀, 여기 빨간불이 나오면 멈춰야 돼요. 안 그러면 죽습니다. 정말 완벽하죠?
칠 번은 다 했는데 오 번 저기 안 보여.
오, 안 돼요.
연필이랑 지우개랑 이거 사보라 그래.
오, 나이스! 어, 역시.
무슨 도구라 그래.
움직이면 안 돼요. 저 사람 뭘 모르나 봐요. 아, 죄송합니다, 니마.
책에 있는데? 책에 있는데?
있어? 아까 못 봤어.
잠깐, 어디? 어디에 있는데?
이거 갖고 와봐. 가방 저거랑.
오, 나이스.
아, 여기 있네.
님 뭘 모르시나 보다. 아, 죄송하고요. 인성 논란 터지고 싶진 않거든요, 저도.
알루미늄.
최대한 버텨야 됩니다.
이거 틀렸어. 받침이 있어. 일 번 맞았고, 사 번도 맞았고, 빨리 해. 이 번을 맞았는데 이게 또 받침이.
괜찮고요.
어떤 거에 같이?
아니, 네가 읽어보면 되잖아. 어떤 거냐고 어떻게 읽어 왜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좋았어. 시간상으로 저, 오, 이거! 무기 바꾸는 건 괜찮네.
맞아, 동그라미 치고 저기 하고.
바로 작복 들어간다.
그리고 쓰레기 버리고 쓰레기 버려.
쓰레기 어디?
좋았어.
이거 약 바른 거, 이거 이거는 쓰레기.
좋았어. 천천히 고통을 느... 제발, 제발, 제발. 이것만 이기면 나 이겨. 제발, 제발. 아, 아깝네요. 어, 이번에 이, 이거 뭐. 어, 좀 노래가 느리네요. 개꿀띠. 오, 나이스!
헐, 죽었어?
하지만 저도 죽었죠. 오, 진격의 거인이랑 싸우다, 싸워보다니.
좋았어. 다행이다. 아니,
왜?
오기만 해봐라. 와, 와봐라. 과연 누가 이길지. 나이스! 제가 이기고 있을 거야, 지금. 위에다 발사하면 이거 어떻게 되지?
아빠, 얘가
좋았어. 어, 안 돼. 지금 가만히 있어. 아, 테이프 스네이. 아, 테이크 타임. 나이스! 안녕. 아, 이, 오늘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빨리 끝난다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 파이어 하우.